자, fx가 정의가 되어 있기를 fx가 이렇게 되어 있어. Fx가 이쪽은 lnx인데 x가 0에서 2 사이에 있을 때는 lnx고 이 등호가 이렇게 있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 곱하기 lnx다. 2보다 크고 뭐 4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. 그런데 x가 2로 갈 때의 fx의 극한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자, 우리가 어떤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것은 left hand limit랑 right hand limit가 서로 같을 때 존재한다 이렇게 정의를 배웠었고, 그래서 실제로 구해보자고요. 자, x가 2에서의 좌극한 그냥 이렇게 표현할게. 자, 2에서 좌극한 얼마죠? 2를 대입해야죠. 어디다가? 2보다 작은 거니까 위쪽에 대입해야지. 그러면 얘는 ln2가 될 거야. X가 2에서의 우극한을 구하면 얘는 2보다 큰 거니까 요 위에다가 대입해야 되고요. 위에 x에 2를 집어넣어주면 4 곱하기 ln2가 되는데 그러면 둘은 서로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다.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.